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29장 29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29장 29절에서 36절입니다. 역대하 29장 29절에서 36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사 드리기를 마침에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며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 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효는 수소가 70마리요 숫양이 100마리요 어린 양이 200마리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600마리요 양이 3000마리라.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들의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음이라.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헌신하는 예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어제 히스기야 왕과 백성들이 제사를 모두 마친 후에 29절에 보시면 왕과 백성들이 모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유다 왕 히스기야가 이렇게 여호와 앞에 절을 했다라는 것은 유다의 진정한 왕이 누구이냐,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모두 감격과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송하는 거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자, 내용 관찰 문제 1번을 보시면 속죄제로 죄를 씻은 후에 회중이 드린 제사는 어떤 제사였으며 그 제물의 수는 얼마나 됩니까? 자, 왕과 백성들을 위한 번제와 속죄제물을 모두 드린 다음에 히스기야는 백성들에게 뭐라고 지시를 하고 있습니까? 준비해온 제물을 바치라. 이렇게 이제 지시를 하는데요. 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예배라는 것은 소수만, 일부의 소수만이 독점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는 모든 주의 백성에게 주신 특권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특권이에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백성들에게 예배를 참관만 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백성들을 향해서 어떤 제사를 드리기를 지금 요구하고 있느냐면 감사의 제사를 드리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히스기야가 백성들에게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것은 마땅한 일이다 강조하고 있어요. 그죠? 31절에 마땅히 나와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백성들이 하나님께 죄사함을 받은 게 작은 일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건 실로 엄청난 은혜라는 거예요. 만약 그들이 하나님께 이 죄사함의 은혜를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 히스기야의 권고에 따라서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가져온 희생 제물들을 성결하게 하는 과정 속에서 지금 제사장들이 부족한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누구까지 동원하게 되었습니까? 레위 사람까지 동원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죠? 백성들이 즐겁게 드린 헌물의 수가 너무 많으니까 지금 정결 예식을 마친 제사장들만으로는 너무 버거워서 지금 레위 사람들이 제물 잡는 일을 거들어야만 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왜 제사장들이 이렇게 부족했을까요? 제사장들이 부족했던 이유는 뭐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느냐면 우선은 종교개혁 이전에 우상숭배했던 제사장들이 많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전한 제사에 지금 참여할 만한 제사장이 적었던 거죠. 또 반대로는 성전 제사가 허물어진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가진 백성들의 마음이 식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자발적으로 바쳐진 번제물의 수가 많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레위기에 의하면 지금 번제로 드릴 짐승을 성결하게 하는 일에 있어서 일은 제사장들의 임무입니다. 그렇지만 제사장의 수가 부족할 경우에는 레위인이 제사의 이 희생제물을 성결하게 하는 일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것 자체는 율법에서 어긋나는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이 지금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34절 끝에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뭐가 있습니다? 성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성결을 지키는 일에 있어서 제사장들보다도 누가 더 성실했다라는 겁니까? 레위인들이 더 성실했다. 이렇게 레위 사람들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 말로 보건대 제사장이 부족했던 이유는 제사장들이 스스로 지금 성결케 하는 일에 열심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여겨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제사장들이 지금 이렇게 스스로 성결케 하는 일에 있어서 열심을 보이지 않았을까? 아마도 이것은 제사장들이 아하스 통치 아래에서 레위인들에 비하면 더 많이 우상숭배에 가담하고 정치적인 영향을 많이 받았던 까닭이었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의 개혁에 소극적이었던 겁니다. 사실 한번 우상숭배에 이렇게 깊이 가담하게 되면요, 거기서 빠져나온다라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이단에 빠졌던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거기 한번 딱 빠졌다가 돌아오면 그게 참 회복해내기가 참 쉽지가 않은 겁니다. 아무튼 본문은 레위인들이 스스로 성결케 하는 일에 있어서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다 그러면서 그들을 제사장들보다도 더 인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역대기를 기록한 사람이 누구라고 얘기를 합니까? 에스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에스라는 제사장이었어요. 그죠? 이 당시 제사장들이 제사장인데도 불구하고 제사장들보다도 레위인을 더 인정한다라는 기록을 인정하는 기록을 했다라는 것 자체는 당시 제사장들이 자기들의 직분에 걸맞는 행동을 하지 못했다라는 어떻게 보면 명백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제사장 직분. 여러분, 이 제사장 직분이라는 것은 일반 레위 직분에 비하면 비할 수 없이 정말 영광스러운 직분이에요. 그러나 이렇게 귀하고 영광스러운 직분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른 사람들에 비해 더 인정하시느냐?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제사장의 직분을 귀하게 여기시는 건 사실이지만 그 직분이 귀하다고 해서 그 사람의 행위와 관계없이 더 인정하시는 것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그 직분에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서의 행함, 그 행함을 보시고 그 사람을 평가하시는 거죠. 아무리 일반 레위인이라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행하면은 하나님은 그를 인정하십니다. 제사장일지라도 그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행하지 않는다면 인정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레위인들을 제사장보다도 더 인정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그러한 이유에서 찾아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교회 안에서도 여러 직분들이 있습니다. 목사가 있고 장로가 있고 안수집사도 있고 서리집사도 있고 또 권사도 있고 여러 또 평신도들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중에 누가 누구를 하나님이 인정하시겠습니까?
그건 대단히 어리석은 질문인 거죠. 하나님은 직분에 따라 사람을 인정하고 인정하지 않고 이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가지느냐, 거기에 따라서 인정하기도 하시고 인정하지 않기도 하시는 것이죠. 직분에 따라서 사람을 평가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각자에게, 성도들 각자에게 합당한 달란트를 맡겨주셨습니다. 그 달란트를 따라서 하나님은 충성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지 그 달란트를 따라 사람을 차별하지는 않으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직분을 하나님이 맡기셨는가, 이것을 보지 말고 우리가 그 직분에 어떻게 임하고 있는가, 이것을 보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맡겨진 직분에 충성해서 하나님께 인정과 칭찬받는 복된 자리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3번입니다. 히스기야가 성전과 제사를 바로잡을 때 온 회중은 어떤 마음으로 거기에 참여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이제 35절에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아하스가 폐지했던 성전 예배가 다시 시작되었지 않습니까? 자, 히스기야가 왕이 되자마자 어떻게 보면 매우 급하게 추진한 일이에요. 그죠? 왕이 되자마자 성전을 정화하고 그 다음에 이 언약을 갱신하면서 지금 이런 일들이 지금 며칠 만에 벌어진 거 아닙니까? 이 일들이 급하게, 매우 급하게 추진된 일이지만 하나님이 도우시니까 36절에 보듯이 왕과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함께 기뻐했다. 더불어 기뻐했다. 그러니까 지금 더불어 너무 기쁜 마음으로 지금 참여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지금 백성들이 전에 없는 그 많은 예물을 가지고 주님께 바치면서도 전혀 아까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기쁜 마음으로 참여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보게 되는 겁니다. 히스기야는 결코 누가 얼마나 가져와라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그 은혜가 감사해서 드릴 감사의 제물을 다 가져와라, 이렇게 각자 가져오라 그렇게 권유했을 뿐이거든요. 그런데 성령의 그 감격, 기쁨, 그러니까는 자원함으로 주님 앞에 드리면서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그 드림에 있어서 하나님께 그 가슴에 기쁨이 충만했다라는 거죠. 우리도 하나님 앞에 드림에 있어서 그런 기쁨이 있는가? 이런 기쁨은 어디에서부터 오겠습니까? 진정한 회개가 있어질 때. 그렇죠? 그로 말미암아 진정한 예배의 회복이 있을 때 그곳에 진정한 헌신, 진정한 드림이 있어지게 되는 거죠. 정말 그때 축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참 히스기야의 결심에서 예배 회복에 이르는 일련의 과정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면 36절에 이렇게 되었죠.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뭐 하셨으므로? 예비하셨으므로. 누가 예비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일입니다. 그러니까 선한 왕 히스기야의 거룩한 결심과 실천, 성전 정화와 예배 회복, 이 모든 일들이 사람이 한 것 같지만 다 누가 예비하시고 가능케 하신 거라고요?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가능케 하셨다라는 겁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주의 백성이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간에 끊임없이 은총을 베푸시는 분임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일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쉽고 순조롭게, 그것도 어떻게 해요? 순식간에 이루어질 수 있었던 거예요. 참 느리게 하나님은 움직이시는 것 같지만요, 하나님의 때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순식간에 폭풍처럼 움직이시는 겁니다. 그래서 36절에 이 일이 갑자기 된 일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준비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느낀 점 4번을 보시면 백성들이 성전 예배 회복을 위해 자발적으로 헌신한 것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어떻게 보면 성전 제사가 허물어진 시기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을 향한 그 열심을 가진 백성들의 마음은 식지가 않았다는 것. 참 식지 않은 백성들의 마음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여기서 은혜를 은혜로 알고 감사하는 자의 모습, 이 모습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 자발적인 헌신, 이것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알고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가 우리가 한번 돌이켜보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본래 다 죄인이었습니다. 죽어 마땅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죽음이었습니다. 영원한 지옥의 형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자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직접 찾아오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이 깨끗하게 용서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전혀 새로운 피조물로서 거듭나게 되었고 이제는 하나님 당신의 백성이요 자녀로 우리를 삼아 주셨습니다. 영광스러운 천국을 기업으로 유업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한 일이라고는 전혀 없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졌습니다. 실로 우리가 입은 은혜라는 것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정말 감히 형용할 수 없는 지극히 높고 크고 놀라운 일이라는 것. 우리는 그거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기억하고 정말 감사 제사를 드린다라는 것은 정말 지극히 마땅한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내일 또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도 정말 그런 감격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에 기쁨이 있는 그런 감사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내고 정말 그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것, 그건 우리에게 있어서 마땅한 일인 것입니다. 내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정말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림에 있어 참으로 직접 우리가 대면하여 못 드린다 할지라도 그 있는 처소에서 우리의 마음이 감격이 다시 한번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예배 드림에 있어서 정말 기쁨으로 자원하는 심령으로 정말 예물도 풍성하게 드리고 입술을 벌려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감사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단과 적용 5번입니다. 나는 내 모든 것을 헌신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예배에 대한 나의 헌신은 어떻게 표현되고 있습니까? 주님 앞에 우리의 헌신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습니까? 정말 주님 앞에 풍성하게 드림으로 드려진다라는 거 우리가 기억하면서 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그리고 우리의 예물을 온전한 예물을 드리는 복된 자리에 우리 모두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언제나 내 모든 것을 헌신하는 예배를 드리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에 잠잠케 하여 주시고 또 이런 상황 속에서 주의 뜻을 분별해내며 우리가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복된 자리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게 해달라고, 비록 비대면으로 드려지지만 그 있는 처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내일 거룩한 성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내일 성탄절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새벽 예배는 내일은 없습니다. 위해서 주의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주여 우리 세 번 부르짖으면서.